네팔의 티즈 축제, Teej Festival는 네팔과 인도 일부 지역의 여성들이 주로 기념하는 중요한 힌두교 축제입니다. 하리탈리카 티즈, 하리탈리카 티즈라고도 불리며 보통 팔월 또는 구월 초에 삼 일간 열립니다. 축제의 의미와 유래. 이 축제는 여신 파르바티, 파르바티와 시바신, Lord 시바의 신성한 재결합을 기념합니다. 신화에 따르면 파르바티 여신은 시바신과 결혼하기 위해 엄격한 금식과 고행을 했고, 결국 그녀의 헌신에 감동한 시바신이 그녀를 아내로 맞이했다고 합니다. 티즈 축제는 이러한 파르바티 여신의 변함없는 헌신을 기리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축제 주요 활동, 금식 브라트. 기혼 여성들은 남편의 건강과 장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원하며 엄격하게 금식합니다. 일부는 물 한 방울도 마시지 않는 니르잘라 브라트를 지키기도 합니다. 미혼 여성들은 시바신처럼 훌륭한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원하며 금식에 참여합니다. 화려한 의상. 여성들은 주로 붉은색 사리, 사리와 팔찌를 착용하며 붉은색은 결혼과 행운을 상징합니다. 춤과 노래. 여성들은 모여서 전통 민요를 부르고 춤을 추며 축제를 즐깁니다. 이 시간은 여성들 간의 우정과 연대감을 다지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사원 방문. 많은 여성들이 시바신을 모시는 사원을 방문하여 기도와 제물을 바칩니다. 가족 모임. 기혼 여성들은 친정으로 돌아가 형제자매, 부모님과 함께 축제를 즐기며 집안일을 쉬는 것이 전통입니다. 티즈 축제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을 넘어 네팔 여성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축제 중 하나로 여겨지며 여성들의 자유와 연대, 그리고 결혼 생활의 행복을 기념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건물이 몇 층짜리인지 한번 세보시겠어요? 몇 층짜리 건물인지.
이, 삼, 사, 오.
아, 맞춰보시면 오늘 저녁에 아메리카노 커피 한 잔씩 드립니다.
구 층.
와우, 아메리카노 더 한 잔 드리겠습니다.
아, 구 층.
구 층짜리 건물입니다.
예.
자, 이 건물이 사허 왕조가 네팔을 통일시키면서 네팔에서 최초로 지은 높은 건물입니다.
아,
육 층까지는 지진으로 인해서 무너졌습니다.
아,
다시 또 그 모습을 그대로 지금 이제 되찾고 있고, 이쪽에 보시면 클래시컬하게 유럽형 최초의 네팔 건물입니다.
아,
이쪽에 보시면 여기랑 다르죠, 설계가.
네.
설계 자체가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자, 그럼 여기가 건물이고 나중에 저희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 하겠는데 시간이 안 맞으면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서 살아있는 여신, 이제 구마리 신을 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구마리 신을 볼 때는 저희가 사진 찍으면 안 됩니다.
어허.
어, 보기만 하고 그냥 나마스테 인사 이 정도만 축복하는 의미를 가지니까 이 정도만 보고 하겠습니다.